법에 비추어 본 세상, 세상 사는 법 이어갑니다. 빈정민 변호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지난주 법조계를 뒤흔들었던 뜨거운 이슈가 있었습니다.
예.
바로 지난 21일 발표된 정부의 검경 수사권 조정안인데요. 사실 이 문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항상 논의되었던 내용입니다.
네.
하지만 이번처럼 구체적인 합의안이 도출된 것은 처음이고요.
예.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오늘은 이것이 왜 이슈가 되는지, 특히 이 법조인들 사이에서 왜 논란이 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안. 우선 어떤 내용인지 좀 짚어보죠. 일단 지금 현재 수사와 관련해서 검찰과 경찰 지금 어떤 관계에 있는 거죠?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범죄로 인해서 피해를 보셨을 때, 물론 이런 일은 없어야겠습니다만은 어디로 신고를 하거나 또 고소를 하곤 하십니까?
예. 네네. 경찰로 신고를 하죠.
예, 그렇죠.
네.
112로 전화를 하면은 경찰로 연결이 되죠.
그렇죠.
대부분 경찰에 신고를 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경찰관이 현장에 출동을 하거나 혹은 당사자들을 소환해서 혐의가 있는지 여부를 수사를 하게 되고요. 그래가지고 처벌을 하거나 혹은 풀어주거나 이렇게 되죠.
네네.
그런데 우리 형사소송법을 보면요, 이 수사의 주체는 경찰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그 검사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형사소송법 196조를 보면요, 경찰관은 모든 수사에 관해서 검사의 지휘를 받는다, 이런 취지로 규정이 되어 있고요.
예. 예.
또 관계 서류와 증거물도 수사가 끝나면 모두 검사에게 송부를 해야 된다, 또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
네.
결국 수사는 원래 검사가 하는 것이고, 이 경찰은 수사의 주체인 검사의 보조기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결국 상하관계, 또 지휘복종관계라고 규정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결국 실제 우리는 대부분 어떤 범죄에 휘말리게 되면은 경찰서에 가서 경찰관에게 조사를 받지만, 그 조사 결과를 토대로 최종적으로 이 사람을 기소할 것인지 혹은 풀어줄 것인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검사라는 것이죠.
예. 네.
이게 바로 현재의 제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제도는 어떻게 되어 있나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조정안이 나오게 된 건 어떤 부분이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개정안이 나오게 된 게 아니겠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죠?
경찰을 검사의 아래에 두고 검사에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다 맡긴 이 제도는 전 세계적으로 사실 유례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아, 예.
미국이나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수사권은 경찰에게 맡기고요.
네.
검사는 오직 기소권만을 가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우리나라의 이 현행 제도 역시 일제시대에 일본이 채택한 제도였습니다.
네.
어떤 연구 결과를 보면요.
예.
이 경찰은 상대적으로 우리 조선인들이 많았고요.
아.
이 검사는 대부분 일본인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경찰이 수사를 할 때도 일본인인 검사의 지휘를 받도록 해라, 이런 취지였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문제는 일본 역시도 수십 년 전에 이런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예. 어.
수사권은 모두 경찰에게 주고요.
음.
검사는 기소권만 가지는 다른 선진국들과 같은 제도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직 과거 일제시대 때에 이런 제도를 고수하고 있다.
음.
그러다 보니 검찰의 권력이 너무 비대해지고 문제도 많다. 이런 의견이 많았고요.
예.
그러다 보니 이번과 같은 검경 수사권 조정 얘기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번 요약을 하자면요.
예.
여느 선진국들과 같이 이 수사권은 경찰에게 맡기고요.
음.
검사는 이러한 수사 결과를 가지고 기소 여부, 즉 재판에 넘길지 여부만 판단하도록 권력을 분산하자.
네.
이런 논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 검경 수사권 조정안이 나오게 된 겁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좀 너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죠. 합의한 내용은 어떤가요?
핵심적인 내용은요, 이 경찰의 1차적인 수사권을 보장하도록 했고요.
예.
검사가 경찰에게 수사 지휘를 할 수 있는 권한도 원칙적으로는 폐지를 하도록 했습니다.
음.
아울러 검사의 허가가 없더라도 경찰이 단독으로 수사를 종결할 수 있도록 소위 말하는 수사 종결권을 경찰에게 주었고요.
예.
다만 검찰이 경찰을 견제하는 기존의 역할은 계속되어야 되기 때문에 경찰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면 검찰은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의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 있도록 했고요.
네. 예.
또 필요할 경우에는 검찰이 직접 해당 사건에 대해서 추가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아울러 뇌물죄와 같은 부패범죄라든가 경제범죄라든가 선거범죄, 금융과 관련된 범죄 등 이른바 사안이 중한 특수사건의 경우에는 검찰도 직접 수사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조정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또 나오고 있던데 너무 좀 소극적인 조정안이다 이런 평가도 있던데, 자, 그러면 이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변호사님은 이번 조정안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세요?
우선 이러한 수사권 조정 논의 자체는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현행 제도의 연역적 측면이라든가 또 다른 선진국들의 예에 비추어 볼 때에도 이러한 수사권 조정의 흐름 자체는 거스를 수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예.
또 어느 조직이건 간에 권력이 한쪽으로 집중이 되면 필연적으로 비리가 발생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따라서 현재 검찰에 집중되어 있는 이 권한을 분산시키고 이 경찰 수사의 자율성을 높여서 양대 수사기관의 경쟁을 유도한다는 측면에서는 무척 바람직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예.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현재 대부분의 법조인들이 이 합의안에 대해서 우려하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대표적으로 갑자기 경찰의 권한이 커지는 상황에서 검찰이 이를 효율적으로 견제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논의가 없다.
예.
사실 이것이 가장 큰 것으로 보이고요.
음.
구체적으로 검찰 송치 전에 검사의 수사지휘권을 삭제함으로써 수사 단계에서 만약에 경찰이 자의적이고 편파적인 수사를 진행할 경우에 이에 대한 통제 방법이 전무하다는 것도 문제고요.
네. 예.
또 정부가 경찰의 인사권을 또 가지고 있는 만큼 과연 이러한 분리 자체만으로 실효성이 있을지 좀 의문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결국 큰 줄기에 있어서는 바람직하지만 그 시행에는 보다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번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국민의 입장에서는 뭐가 달라지는 건가요? 실질적으로 좀 살펴볼까요?
네, 그 합의안에 따르면요, 이 특수범죄를 제외한 일반적인 민생범죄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경찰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종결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예.
지금까지는 일반적으로 경찰에서 초동수사를 마친 후에 이 해당 기록을 검찰로 보내서 이 검사에게 다시 한번 조사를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사건 처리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네.
불필요한 절차가 반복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에서 수사받고 검찰 가서 또 같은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까지는 좀 그렇게 되어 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개선이 있을 것 같고요.
네.
하지만 또 원칙적으로 경찰 수사선에서 바로 종결이 되다 보니 경찰 수사 단계에서 뭔가 좀 억울한 부분이 있다거나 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이제 검찰에서 다시 한번 조사를 받으면서 이것을 바로잡을 기회가 있었는데요.
네. 음. 음. 예.
경찰 단계에서 종결이 된다면 이런 기회가 사라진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우리가 좀 잘 보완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1단계적으로는 큰 물줄기에서는 우리가 한 발짝 앞으로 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변호사님?
여러 가지 논의가 있을 수 있지만은 분명한 것은 이 검경 수사권 분리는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막 논의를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네.
이번 합의안만으로 경찰 수사권 독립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예.
결국 국회에서 이와 관련한 형사소송법 관련 조항이 개정이 되어야만 이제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런데 국회에서 과연 이러한 합의안대로 통과가 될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네.
아울러 이 수사권이 이제 경찰에게 돌아오는 만큼 경찰에서도 보다 전문적인 수사 인력을 양성한다거나 또 수사 기법을 개발한다거나 또 수사 과정에서 비리를 없앤다거나 이런 식의 자구적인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음. 네, 네.
그리고 제도적으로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사권 독립의 취지에 맞게 인사권의 독립이라든가 또 자치경찰제의 도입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반 제도들에 대한 논의가 같이 이루어져야만 원래 취지를 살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네.
앞으로 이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진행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점차 조금씩 조금씩 보완해 나가야겠어요. 오늘 세상 사는 법에서는요, 이 검경 수사권 조정안 합의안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